안녕하십니까. 루트모발이식센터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 60대 이상 분들이 자주 오시는데요. 간혹 묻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지금 나이가 60이 넘어서 이제 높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수술을 해도 괜찮은지 물어보십니다. 즉 수술 자체가 위험하고 이런 의도보다는 수술해도 젊은 분들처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그런 의도로 질문을 주시는 것이죠. 저희가 다년간 여러분들에 대해서 수술을 하고 나서 내린 결론인데요. 연령은 거의 무관합니다. 젊은 분, 연세가 있는 분, 본인의 건강 상태만 잘 허락한다면 이식도 문제가 없고요. 이식 후의 생착률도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연령이 어느 정도 이제 진행된 분들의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탈모 속도가 느려져 있는 점입니다. 후두부 모발이 충분하다면 탈모 속도가 느려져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모발을 확보해서 이식을 하면 그 패턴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젊은 분들은 이제 이식을 하게 되면 주변 모발이 이제 빠르게 탈모가 진행되면서 좋았던 결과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60대 이상의 연령분들은 그러한 현상이 굉장히 적습니다. 또 여성분들도 이제 종종 오시는데요. 남성분처럼 이제 헤어라인이 후퇴되지는 않지만 이제 정수리 쪽이 약해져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여성분의 이제 정수리 탈모가 있는 분들은 또 후두부를 저희가 보면은 비교적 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후두부에 문제가 없는 범위 내에서 이식할 모수를 결정을 해드리고요. 또 전체를 이식하는 것보다 꼭 필요한 부분의 범위로 국한시켜서 아주 조밀하게 높은 밀도로 이식을 하게 된다면 이식한 모발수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굉장히 뛰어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결과를 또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60대 이상의 연령이 있는 분들도 충분히 이식을 통해서 잘 회복하실 수 있고요. 본인의 상태에 맞도록, 그 후두부의 상태, 탈모의 상태에 맞도록 잘 이식을 한다면 젊은 분에 못지않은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탈모가 심한 분들 중에 저희가 종종 혼용법이라고 해서 디에이징 수술을 권해드립니다. 즉 진행된 연세를 회복시키는 것이죠. 인상 개선을 통해서 회복시키는 수술법인데요. 절개식과 비절개 수술을 같은 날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즉 절개식 수술을 먼저 끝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비절개 수술을 진행하는 방식이고요. 탈모가 많이 진행된 분들, 그리고 후두부의 상태, 모발의 상태가 좋은 분들, 밀도가 높은 분들, 이런 분들에게 디에이징 수술을 권해드립니다. 즉 한 번의 수술로 헤어라인부터 정수리까지 전체를 충분한 양을 이식하기 때문에 하루만 고생하시면 굉장히 뛰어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수술법입니다. 감사합니다.